제가 지금 가상두부라는 걸 해 먹으려고 그래요. 이게 튀긴다, 튀겨. 이게 두부를 약간 삼각형으로. 근데 뭐 하려는지 모르겠어요. 나 이거 서대도 지금 이렇게 빼놨어요. 물기를 좀. 예, 키친타올에다가 서대도 튀길 건데. 뭐 하자는 거야? 나 지금 뭐 이렇게 많이 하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두부를 부치겠습니다. 우리 딸이 좋아할지 잘 모르겠지만 소금 넣고 여기 물에다가 소금 넣고 지금 물 끓이고 있어요. 왜냐면 이걸 먼저 넣어야 되거든. 물을 끓여가지고 브로콜리부터 집어넣습니다. 서대 껍데기는 껍데기에 냄새 날 것 같아. 그래갖고 여기다 집어넣어야 될 것 같아. 아우, 비누로 냄새나. 생선이라. 일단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겠습니다. 뭐 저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비누로? 어우, 밖에다 내놔야겠다, 이거. 냄새 난다. 냄새나, 냄새나, 냄새. 여기다 넣으면 안 돼. 그냥 밖에다, 쓰레기에다 좀 집어넣겠습니다. 가만히 있어봐. 제가 지금 두부를 이거 양념 안 한 거예요. 뭐야? 잘 됐다. 이것도. 아니, 삼각형으로 구우니까, 끄트머리가, 아주 잘 구워지고 있네요. 옳지. 세 개를 한꺼번에, 세 개 한꺼번에 안 되는 거야. 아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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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가. 압쳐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것도 잘 됐어. 아주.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다가 서대도 구우면 되겠다. 여기다 이렇게 해갖고 가만있어. 오! 오! 이게 아니야. 이거 좀 잘 데쳐준다면 가만있어. 이 어디 갔어 이거? 여기 있구나. 아하. 에이, 그냥 집어넣어야겠다. 배추 집어넣겠습니다. 알배추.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아니. 아주 알배추와 브로콜리 한번 우르르 끓으면 건져내겠습니다. 끓으면 건져내. 맛있어요. 여기다 건져내겠습니다. 우르르 끓으면 여기다가 건져낼 생각이에요. 그 다음에 이거 뭐야? 너무 센 거? 아직 좀 더 해야 돼. 조금 더 해야 된다는. 아! 쥐똥고추! 어디 갔어? 이거. 아, 베트남 고추. 베트남 고추를 좀 갈아줘야 돼요. 어디 갔어? 안 보이나? 여기다가 베트남 고추를 좀 갈아줘야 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 왜 이래. 아이고. 아이고. 저기를. 베트남 고추를 좀 갈아주겠습니다. 이것도 뭐 어디 태국인가 뭐 하여튼 뭐 그런 데 가서 산 거야 이것도. 이거. 이거 건져내면 될 것 같아. 건져내. 어째 건져내? 이렇게 건져내야겠다. 헹구지 말고 건지라 그랬으니까 건져놓겠습니다.
이렇게 건져서는 또 안 되겠네. 어디 갔어? 이걸로 건져겠어. 브로콜리가 있어갖고. 어휴, 어휴, 어휴. 아이고. 아이고. 예. 브로콜리랑 알배추랑 데쳤어요. 데쳐가지고 건져냈어요. 이걸 빼야지, 그러면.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이 베트남 고추 거기서 떨어졌었네. 알았어. 이거 두부는 어떻게 된 거야? 이 정도면 뭐 간장에 졸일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아이고, 부서졌다. 아이고, 할 수 없지. 이렇게. 잘 된 것 같아요. 이 정도. 아, 이게 너무 뜨거운 거 아니야? 그래서 물을 틀어야지. 하수구 그냥 다 버리기 전에. 이건 왜 또 튀어나왔어? 이거 버리겠습니다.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겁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요걸 건져내는 게 아니야. 이거를 여기다 뺐단다. 이걸 건져내겠습니다. 삼각형 두부. 아주. 우리 딸이 좋아할지 잘 모르겠어요. 내가 저번에 뭔가 맛있어서 우리 딸 주고 싶더라고. 그래서 한번 해보는 겁니다. 아침에. 저녁에는 또 뭔가 또 다른 걸 먹느라고 과일이나 뭐 이거 먹느라고 이거 또 안 먹게 되는 거예요 또. 그래서 이걸 지금 아침에 하는 거예요. 근데 저 서대는 어떻게? 아이고, 요렇게 두부를 이렇게 좀 붙였어요. 그러면 기름 좀 남았지 이거? 조금 남은 데다가 이걸 볶아.
아, 이거 파 썰어놔야 된다. 이제 여기다 이제 타지 않고 잘 됐네. 아주 끈데다 해갖고. 아, 베트남 고추를 넣었어요. 불 끈 후라이팬에 그 기름에다가 넣었지? 파. 파 어디 갔어? 여기다. 파. 파하고 마늘을 넣어야 돼, 이제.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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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냄새. 파 냄새인지 양파 냄새인지 잘 모르겠어요. 아이, 참, 진짜. 여기다 놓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파를 파기름을 내는 거구나. 파기름과 마늘을 넣으면 되는 거구나. 아, 내가 맛간장이 있어. 영웅이가 선전한 맛간장. 그랑 굴소스랑 넣어갖고. 미리 썰어놨어야 되는데 안 썰어놓으면 또 어떡할 거야. 할 수 없지. 그래서 양파를 넣나? 양파 넣는지 안 넣는지 잘 모르겠네. 아, 그렇지만 양파 넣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마늘을 넣어야 됩니다. 자, 마늘 넣고 가서 기름을 좀 넣어야지 이제. <clears throat> 기름을 여기다가 기름을 넣겠습니다. 뭐야, 잘 보이나? 잘 보이죠? 기름 한 수저. 기름 한 수저 넣고 파 넣습니다. 파기름. 자, 마늘도 넣어. 마늘 넣어봐라. 마늘도 많이 넣습니다.
여기다가 베트남 고추에다가 <clears throat> 마늘하고 파 넣어서 기름을 내고 있습니다. 기름이 나오나? 기름이 없는데? 이건 기름. 자, 기름을 조금 더 붓겠습니다. 기름이 없는 관계로. 양념이 너무 많은가? 기름 조금 반 숟갈 더 넣었어요. 파기름을 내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잘 볶은 것 같아요. 잘 볶았습니다. 그 다음에 맛간장. 맛간장을 넣습니다. 맛간장 한 숟가락. 맛간장 한 숟가락에 물. 물 200ml는 어느 정도야? 100ml, 200ml, 한 300ml 넣어야겠다. 이렇게 넣어. 맛간장이 하나 더 있어야겠네. 300ml 넣었어요. 맛간장 하나 더 넣겠습니다. 싱거울 것 같아. 올려. 올려. 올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굴소스. 굴소스. 한 숟갈. 베란다 문을 좀 열자. 베란다 문을 좀 열겠습니다. 더워. 땀이 찔찔 나고 있어. 에? <coughs> 아, 베트남 고추라 맵네. 에? <coughs> 에? <coughs> 아, 이렇게 냈습니다. <coughs> 그 다음에 두부를 넣어볼까? 두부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두부를 한번 넣어보자. 두부 넣고 좀 끓여. 간이 배게. 야채도 넣어야 되는데. 이거 뭐 두부조림이야 뭐야. 간이 맞아야 되는데. 그 다음에 야채를 좀 넣겠습니다. 끓인 다음에 야채를 넣어보겠습니다. 야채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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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도 뜨겁다. 이건 뭐냐? 아니, 이게 되겠나? <coughs> 양념이 좀 모자랄 것 같은데? 한번 끓인 다음에 먹어보겠습니다. 맛이 어떤지. 한번 끓여보자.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하는 거야? 한번 맛을 한번 봐야지. 간은 좀 된 것 같은데? 간은 좀 된 것 같아요. 매콤합니다.
매콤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후춧가루 좀 넣고, 후춧가루 넣고 참기름도 넣어. 참기름도 넣고, 아, 여기다가 내 저기, 아니 서대도 튀기려고 그랬는데 그럴 사이가 없었네. 응? 아주 간은 된 것 같아요. 잘 모르겠어요. 한번 먹어보자. 먹어보자. 간이 됐는지 안 됐는지. 아, 아이고고, 아고고. 약간 싱거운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다 했다는. 싱거운가 약간? 간장을 한번 더 넣어야 되나? 굴소스를 더 넣어야 되나? 굴소스를 잠깐 조금 더 넣겠습니다. 약간 싱거운 것 같기도 하고. 양이 많아. 이게. 좀 브로콜리와 알배추는 두부조림. 아주 굴소스 좀 더 넣었어요. 이게 한번 붙였더니 두부는 잘 부서지지 않네. 어디? 간이 좀 됐다 이제. 좀 넣었더니. 아, 약간 싱거웠었구나. 그러네. 약간 싱거웠었어요. 아주 그래서 제대로 됐다는. 아유.
우리 딸내미를 줘봐야겠어요. 우리 딸내미가 싫어할지도 몰라. 참, 싫어할지도 모르는데 맨날 줘. 아, 무슨 일이야? 맛있는데 근데도 여기다 줘야지. 이거 뭐야? 서대를 구워야 되는데 서대도 구워서 우리 딸내미 안 좋을려나? 마늘 집어넣고. 어디 보자. 아, 이거를 어디다 놨나? 아, 이걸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이제 딱 닦고.